내년에 이십오 년부터 운이 너무 좋습니다.
아, 진짜요?
이 삼 년 간다 했잖아요, 저번에 내가.
쥐띠분들이요?
예, 삼 년을 간다 그랬잖아요.
오. 네네.
근데 어, 갑진년에서부터 이 사람들은 쥐띠들은 운이 들어와 있었어요. 음, 그래서 내년에 어, 쉽게 말하면 어, 을사년 이십오 년 되면 더 좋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우리 쥐띠분들 신년 운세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 본격적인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쥐띠분들 올 한해 좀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한데 선생님 보실 때 좀 어떠셨을까요?
<laughs> 어, 쥐띠분들은 거의 다 좋은 일이 많아 있었을 거예요. 예, 뭐 결혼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아주 뭐 금전이라든지 그렇게 금전도 물론 금전은 조금 힘이 들었겠지만 모든 걸 대체적으로 잘 풀리고 괜찮았다고 보면 돼요.
네네. 네네.
제가 알기로는 좀 잘 풀렸습니다.
음.
다른 사람들 보다가는 우리 쥐띠들이 그만큼 좀 해결 공판을 좀 많이 봤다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이것 갖고는 안 되겠죠, 그죠? 근데 사실은 쥐띠분들이 올, 올해 갑진년부터 시작해서 내년에 이십오 년부터 운이 너무 좋습니다.
네네. 아, 진짜요?
이 삼 년 간다 했잖아요, 저번에 내가.
쥐띠분들이요?
예, 삼 년을 간다 그랬잖아요.
오. 네네.
근데 어, 갑진년에서부터 이 사람들은 쥐띠들은 운이 들어와 있었어요. 음, 그래서 내년에 어, 쉽게 말하면 어, 을사년 이십오 년 되면 더 좋죠.
아, 올해보다요?
아, 더 좋죠. 어, 더 좋죠.
음.
그래서 제가 나이들을 짚어드릴게요.
네네네.
우리 어, 이십구 세가 좀 내가 사실은 어린 나이라서 조금 그렇게 안 봐주려고 그랬는데 이십구 세도 제가 봐드릴게요.
음, 네네네. 음, 네네. 감사합니다.
사실은 이십구 세들도 어, 남보다 결혼을 좀 먼저 빨리 한다든지, 음, 직장에도 튼튼한 직장을 잘 들어갔다든지 올해 운이 그렇게 다시 들어와 있었어요.
음.
근데 단지 아홉 수가 조금 있다가 보니 좀 인력대로 운은 참 좋은데 좀 튕기는 게 좀 많이 있으라 그런 형이 있었어요.
음. 음, 네네네.
그러네 내년에 되면은 어, 그런 것도 없이 직장에서 든든한 뿌리 내라고 뭐 종잣돈도 던졌으면 돈도 되고 어, 뭐 누구한테 결혼 싹궁 쌍쌍이 쌍쌍이 만나서 뭐 연애도 잘 될 것이 헤어지도 만나고 헤어지도 만나고 이럴 때는 행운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네.
근데 우리 쥐띠분들은 결혼을 조금 한 서른한 살이나 되거들 하세요. 너무 빨리 하지 마시고 그때 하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음. 음, 네네네.
음, 그래서 이제 시작이다. 올해 갑진년보다가 내년에 을사년 이십오 년 더 좋다.
음.
그래서 이것이 한 삼 년까지 간다 그랬잖아요, 제가.
음, 네네네.
그래, 갑진년부터 들어갔으니까 갑진년 들어가고 내년 을사년 들어가잖아요. 더 가고 한 더 있다가 삼 년까지는 좋은 일이 아주 많을 거입니다. 그래서 어, 좀 너무 좋을 때는 좀 덤버대지 말고 좀 천천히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뒷고뒷고.
음, 네네네.
그리고 우리 사십일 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런 분들도 뭐 결혼을 못 했다든지 좋은 직장에서 직장에서 뭐 잘 아다리가 잘 안 되다든지 라면 좋은 기인을 어떤 기인이 들어온다.
음.
긴 소식이 들어온다. 어, 좋은 긴 소식이 들어오고 어디 뭐 해외를 간다.
네네네.
어, 해외에서 또 좋은 소식이 기인이 들어와서 또 해외를 갈 수 있는 기인도 들어오고, 어, 마음과 뜻대로 공직생활도 마음과 뜻대로 변동 이동수, 변동수가 들어와 있으니 이같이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직장에 다니는 사람은 직장에 정말 든든한 직장이 될 것이고, 어, 공, 뭐, 있어 공무원들 같으면은 뭐 공무원도 쉽게 막 잘 이루어지는 행운이 들어가 있어요.
네네. 음. 어, 그래요?
예, 그래서 장사든지 공무원이든지 어떤 하나든 내 마음과 뜻대로 변동 이동수도 참 많이 들었다.
음.
어, 그래서 어떤 문수를 잡아라.
음.
그런 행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네, 갑진년부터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시작이니까 시작을 벌써 시작해도 되겠네요.
네네네.
그래서 내년에 을사년 이십오 년이 되면은 더욱 더 좋으니까 변동 문수, 이동수 다 한번 잡아보시란 말이죠.
음. 어, 어, 네네.
어, 금전도 한번 던져보고, 어, 그래서 너무 좋은 운이 왔으니까 멋지게 한번 잘 풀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항상 이야기하는 건 너무 좋으면 걱정된다 그랬어요.
음.
그래서 돌도 두드려서 건너가라고 항상 한 번쯤 더 생각해보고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설치면은 무조건 손해야. 음, 알겠죠?
음, 알겠습니다.
예. 그래도 우리 오십삼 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음.
이런 분들도 어, 사실은 부부지간 어떤 내가 부부가 없어 좋은 귀인은 짝꿍, 귀인들 많이 만나는 행운이 들어가 있고, 어, 부부간 시끄러운 일이 있어갖고 많이 헤어졌던 사람들도 다시 짝꿍을 만나는 행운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그래 들어가 있고, 어, 어디든지 내가 돈을 놨는데 뭐 돈을 못 받아서 간제까지 걸렸던 사람들도 무조건 좀 풀리게 돼가 있고, 어떤 문수를 잡고 식당을 한다든지 뭐 회사 사업을 하든지 어떤 걸 하더라도 인력대로 잘 풀리지 않았지만은 올 갑진년 우리가 중반기부터 사실은 풀리게 들어왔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내년에 을사년 이십오 년 되면 더, 더 잘 풀리니까 절대 낙심하지 마시고 그대로 레디 고를 해시하고 쭉쭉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음. 음, 네네네.
어, 그러면 큰 좋은 일이 있더라. 그래서 그 대신 남들한테 돈을 빌려준다든지 운이 좋을 때는 내 운기를 뺏, 빼뜨리지 말아라.
음. 음, 네네네네.
어, 깨뜨리지 마라 이 말이죠.
음.
그래서 내가 운이 좋을 때는 돈도 많이 들어왔는데, 아, 올해 나 좀 빌려주고 이러면 돈이, 내 돈이 소멸이 되니까 운 좋을 때는 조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좋습니다.
네네.
남을 줄라 하지 말고. 그래서 잘 감수를 해라.
음.
쉽게 말하면 곳간을 잘 감수를 해야만이 그게 잘 이루어져서 튼튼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그런 게 보이니까 올해는 좀 뭔가 관리만 잘 하시면은 아주 돈 깔고 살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어요.
음.
어, 그러니까 좋은 게 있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마음과 뜻대로 쉽게 이루어질 것이다.
음.
그래서 을사년 내년 이십오 년을 더욱 더 좋으니 뭐든지 찬찬하게 생각하셔가지고 놀고 있는 사람들 사업을 해보든지 뭐 변동문수 이동수 한번 멋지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뭐 땅을 갖고 있어서 안 팔릴 사람도 팔릴 것이고, 뭐 집도 잘 안 매매 잘 안 되는데 매매 잘 안 되는데 운 좋다고 팔리는 건 아니다.
음. 네네네.
절대 아니다. 어, 그에 따른 다 용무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 가까운 데 가서 어디에 말 한마디 물어보면 되니까 물어봐갖고 그렇게 매매를 하면은 쉽게 이루어질 것이다.
음, 그렇죠.
이렇게 들어옵니다.
음, 네네네.
얼마나 좋겠어요. 매매 잘 되고, 어, 내 문수가 들어오는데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 아주 좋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어, 우리 육십오 세 경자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네.
어, 사실은 내가 이 사람들이 고생을 좀 많이 해서 내가 평생 동안 신랑을 잘 만났어, 마누라를 잘 만났어. 내가 고생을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물도 안 묻히고 살아야 되는데 전신에 그냥 내가 고생을 해서 노력 끝에 손끝이 마디마디 힘들게 해서 돈을 모아 집을 모아 태산으로 살아왔단 말이죠.
음. 음, 네네네.
어, 그런데 어느 날 특그닥 내가 참 운이 없어가지고 그 손에도 손해본 게 많이 있었을 거예요.
음.
그래, 갑진년에 그래도 들어서서부터는 조금 자정이 되고 내년에 어, 을사년 이십오 년이 되면은 더욱 더 좋으니까 어, 여태까지 내가 손발이 닳도록 손발이 너무 집에 고생을 해서 일어난 거 홀라 하루아침에 날아가 버리고 이런 경우가 참 많이 있었을 거예요.
네네. 음. 음, 네네.
근데 다시 태어났다는 마음으로 신유가 하세요. 하시다 보면 올해 갑진년 우리 하반기부터는 좋은 운이 들어왔으니까 내년은 더욱 더 좋으니까 그 돈 복구를 다 찾을 수가 있어요.
네네.
어, 그래서 내 고생한 보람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음. 음, 네네네.
그때는 내가 돈이 들어오면 우리 이, 특히 우리 육십오 세 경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디 땅을 묻든지 집에다 묻든지 묻으세요. 어, 그러다 보면 돈을 끝까지 갈 수가 있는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돈을 쉽게 놔버리면 돈이 들어오지가 않아요.
음.
어, 그래서 그것만 관리 잘 하시면 큰 걱정 없더라 이렇게 들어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쥐띠분들 신년운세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운기가 진짜 좋아지는 것 같네요.
네. 아, 좋습니다. 예.
음.
그래서 올해 갑진년도 좋지만 내, 내년에 을사년 이십오 년이 되면 더욱 더 좋아요.
음, 네네네.
예, 그래서, 어, 자기만 관리만 잘하면 마음과 뜻대로 이루어질 때 잘 이루어질 겁니다. 근데 우리가 참 걱정되는 게 너무 좋은 사람들은 항상 제가 말을 하지만은 너무 좋으면 안 좋은 것보다 못하더라.
음. 네네.
어, 그래서 너무 좋아도 걱정이거든요.
음. 네네네.
왜? 사람이, 아, 내가 올해 운이 좋다 하니까 좀 잘 풀리니까 사람이 거만해진단 말이지.
음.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원점을 돌아갑니다. 거만하지 마세요.
네네네.
어, 그리고 잘 될수록 내가 운이 좋을수록 꼭 가까운 데 가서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냥 지나가지 마세요.
음.
뭐 무단절 그냥 앉아 있는 게 아닐게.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예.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쥐띠분들 정말 내년에 정말 좋은 운기가 들어오셨으니까 이 운기 조금 더 잘 알고 방향성을 잘 잡으려면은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아, 좋죠. 예.
네네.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 쥐띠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예. 어쨌든 간에 쥐띠 분들, 어, 조금 깝깝하고 한 해가 어떤 분들은 좋은 분도 너무 많았지만 또 깝깝한 분도 계셨을 거예요.
네네.
예, 그러나 이제는 갑진년 우리가 하반기가 들어서서부터 문이 열렸더라.
음.
그러니까 용기 가지시고, 어, 만약 굉장히 힘이 들 분들도 벌떡 일어서서, 아, 내가 운 좋을 때 뭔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이십오 년 을사년을 바라보고 멋지게 한번 시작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가정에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